안녕 말랑이들, 오늘은 월탱에서 가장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는 전차인 영국의 FV4005 트리에 대해 알려줄 거야. 해시탄이라는 관통력 높은 고폭탄을 사용하여 상대의 머리털을 다 뽑아버릴 수 있는 전차로 트리에 포함된 전차들도 다 그 특성에 맞게 자리 잡고 있지. 오늘은 이 막강한 화력을 가진 구축전차 트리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자. 나의 노예인 체리피커가 이번에도 전부 직접 타서 알려줄 거야. 난 그 체리피커의 주인 기술이라고 해. 빠르게 알아보자. 6tier부터 알아본다. 6tier는 아킬레스야. 미국의 울버린 전차를 마개조한 녀석으로 영국이 좋아하는 17파운더 주포를 달아놓은 전차야. 파이어플라이의 구축 버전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장전이 조금 더 빨라서 DPM이 잘 나온다는 게 특징이야.
이거나 먹어라.
스톡포는 데미지가 150이지만 관통력과 명중률이 그닥 좋지 않고 최종포를 달았을 때 더 좋은 관통력과 명중률을 가지게 돼. 또한 은탄과 골탄의 탄속이 극명하게 갈리니 잘 선택해서 쓰도록 하자. 기동력도 괜찮은 편이라서 사실상 파이어플라이보다 더 좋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무각이 마이너스 5도기 때문에 hull down이 매우 힘들다는 게 문제야. 우측 전차답게 포탑 회전이 느리고 회전 분산도가 개판인데 수직 안정지를 못 달기 때문에 회전 장치로 커버를 쳐주는 수밖에 없지. 그걸 감안하고 타면 되는 중형다운 구축 전차라 볼 수 있어. 이 DPM을 보라고! 합법적으로 저격을 하되 기동력을 살려서 좋은 자리를 잡고 15m 이격을 하면 되지. 그리고 알아둘 건 이 트리 자체의 장갑 수치가 매우 안 좋으니 잘 숨고 때리도록 하자. 7tier는 챌린저가 기다리고 있어. 단순히 크롬웰 전차의 토그 포탑을 각각 붙여넣어 구축전차로 만든 녀석인데 스톡포로 17파운더 주포를 사용하게 돼. 조금 더 강화된 17파운더 주포로 이걸 장착하면 DPM이 3000까지 찍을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한 속사형 주포지. 가장 중요한 건 무각이 마이너스 10도가 되어서 화력 주사하기 매우 편해졌다는 거야. 그리고 차체가 크롬웰이라 후진 속도가 무려 20km나 돼서 치고 빠지기 아주 좋지. 이후 프로포탑인 어벤져 포탑을 달고 최종포인 32파운더 주포까지 사용할 수 있게 돼. 280 데미지의 적절한 관통력을 가진 주포지만 여기서 문제가 발생해. 포탑 회전에 제한이 걸려서 좌우 합쳐 120도밖에 안 되는 포각이 생기게 되지. 스톡포인 17파운더를 달면 어느 포탑이든 360도로 회전하지만 최종포인 32파운더만 이렇게 돼버린단다. 이라면 기동력을 살려서 중형처럼 플레이하기 매우 어려워져. 물론 구축 전차는 한방이 중요하긴 하지. 그러나 장전 시간이 6초가 훨씬 넘어가는 주포를 쓸 바에 포탑도 다 돌아가고 3초에 150 데미지씩 넣는 17파운더를 사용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고 느껴.
주포는 취향에 맞게 선택하나 체리피커는 17파운더를 주로 사용했다는 걸 알아두렴. 플레이 방식은 아킬레스와 동일하게 저격을 하다가 기동력을 살려서 딜각을 찾아가면 된단다. 말하자면 중형전차 플레이를 어느 정도 해도 된다는 거지. 포탑 회전이 느리고 피통이 중형전차에 비해 적다는 것만 감안해두렴. 덩치가 커진 만큼 위장률도 구려진 건 덤이야. 여담으로 최종 포탑 뒤통수에 무게추가 달려있어서 이놈만 장갑 200mm라 가끔 뒤통수 맞을 때 도탄내는 경우가 있어. 그거 아니면 개쓸모없으니 자주포만 조심하자. 탈티어는 체리피커가 좋아하는 채리오티어가 있어. 역시 크롬멜을 기반으로 20파운더 주포를 달 수 있게 개조한 물건으로 스톡포는 구려터진 230 데미지짜리 20파운더 주포를 사용하게 돼. DPM은 나쁘지 않지만 최종포의 존재 때문에 쓰잘데기 없는 주포인데 최종포가 무려 105mm인 로열 오드넌스 L7 주포이기 때문이야. 8초 중반대의 장전마다 390 데미지의 고속 철갑탄을 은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특징으로 관통력이 268mm라 은탄치고 꽤나 높은 수치지. 그 이유는 골탄에 있는데 여기서 해신탄이라는 게 등장해. 실제로는 첨착유탄이지만 이 게임에선 관통력이 높은 고폭탄으로 등장하는데 골탄인 고폭탄의 관통력이 무려 210mm라는 높은 수치를 자랑하지. 탈티어 구간에서 그 정도 관통력이면 괜찮은 편이고 데미지도 480이라 관통만 내면 오진 화력을 자랑할 수 있어. 그 대신 명중률과 회전 분산도가 상당히 나쁘고 골탄이 해시탄이라 강력한 장갑을 가진 전차를 만날 때는 은탄으로 약점 사격을 해야 한다는 게 단점이야. 그걸 감안하더라도 장갑이 약한 중형전차나 구축전차들을 때리거나 전차의 측면만 노려도 충분히 해시탄을 넣어 큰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재미있는 전차라고 생각해.
야미.
크롬멜 차체인 만큼 기동력은 52km로 그대로고 위장률이 다시 괜찮아져서 저격에 좀 더 용이해졌어. 체력은 1200으로 버프 덕에 많이 올랐고 최종포를 달더라도 보강 제한이 없어서 중형전차처럼 운용할 수도 있지. 고속철갑탄의 탄속도 빠르고 해시탄의 탄속도 고폭탄치고 매우 빠른 편이라 재미있게 탈 수 있는 전차가 될 거야.
이 반동놈의 새끼.
무슨?
그건 아니라 너무고요.
했다.
다시
9tier에는 콘웨이가 기다리고 있어. 갑자기 덩치가 산만해졌는데 차체가 센츄리온으로 바뀌었고 포탑 부분이 매우 거대해져서 딱 봐도 위장률이 구리게 생겼지. 체력은 1600으로 평범하고 7tier 때부터 이어져온 후진속도 20km가 그대로라 치고 백이 아주 좋아. 주포는 스톡포로 120mm를 쓰는데 이건 10호 공카라의 주포를 구축전차화 시킨 거라 동일한 관통력의 장전 속도는 더욱 빨라졌어. 6초 중후반대마다 쏠 수 있는 적절한 400 데미지 주포로 부각도 그대로의 포탑 회전이 전부 가능하지. 고폭탄의 높은 관통력도 그대로 가져와서 관통력이 120mm라 약한 놈 쏘기에 좋을 거야. 다만 덩치가 너무 커서 아군을 방패로 삼아도 다 쳐맞는 뚱땡이 탱크지. 장갑은 포방패하고 빼고는 사실상 없으니 몸을 잘 사리면서 하렴. 그리고 이놈도 역시 최종 포로 똥포가 존재한단다. 바로 PL 5.5인치 주포로 140mm 주포라고 보면 돼. 은탄인 철갑탄은 260 관통력에 600 데미지라는 구축전차다운 화력을 가졌어. 다만 구축전차치고 관통력이 아쉬울 수 있으니 잘 조준하고 쏘도록 하자.
뭐야?
그리고 체리오티어처럼 불탄으로 200 관통력을 가진 해시탄을 보유하게 되었는데 데미지만 무려 770이라 엄청난 화력을 자랑해. 하지만 체리오티어보다 관통력이 낮아진 게 아쉽고 탄속도 모두 850으로 고정이라 상당히 느린 게 흠이지. 또한 대구경 주포인 만큼 회전 분산도와 명중률이 많이 안 좋아졌어. 게다가 포각 제한이 또 생기지만 이번엔 그래도 좌우 합쳐 180도라 챌린저만큼 불편하진 않아. 그럼에도 이 주포를 쓰는 이유는 역시 해시의 타격감이지. 12초마다 쏴대는 강력한 해시탄은 적을 화나게 할 수 있는 멸망포에 가깝고 장전 속도도 빠른 편에 속해서 콘웨이에게 한번 찍히면 화가 잔뜩 날 수밖에 없단다. 이것도 말랑이들 취향에 맞게 안정적인 120mm를 고를지 재미는 140mm를 고를지 선택하면 되는 부분이야. 체리피커는 140mm 뽕맛에 가면 되어 이 주포만 쓰니 참고하도록. 마지막은 이 게임에서 가장 흉악한 전차 중 하나인 FV4005야. 차체는 센츄리온 그대로인데 주포가 무려 183mm로 바뀌어서 그걸 장착하기 위해 포탑이 매우 매우 비대해졌어.
Easy.
기동력은 32km로 줄어들었고 후진 속도도 10km로 줄어드는 등 기동력은 많이 너프되었지. 화력은 일반탄으로 철갑탄을 사용하는데 관통력만 310에다가 데미지는 1150이라는 구축전차 중 최강의 화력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이 트리의 핵심인 해시탄도 역시 그대로인데 230의 관통력을 가졌고 데미지만 무려 1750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치를 가지고 있지. 즉 이거 맞으면 잘못하다간 원콤 날 수 있다는 거야.
장전은 기본 스펙만 볼 때 30초지만 승무원 능력과 식량 등으로 끌어올릴 수 있어. 왜 장전기 언급을 안 했냐면 어차피 이놈은 장전 속도보단 한 방 제대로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이지. 장전기를 빼고 에임 몰빵을 한다면 대충 27초마다 한 발씩 쏠 수 있게 돼. 한 방이 강력한 만큼 주포 성능이 매우 구리기 때문에 에임 세팅과 같이 기동 세팅을 해서 치고 빠지기 좋게 하는 걸 추천할게. 장갑은 포탑의 경우 14mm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온갖 물폭탄에 다 뚫린단다. 그리고 이놈 특성상 어그로가 제일 많이 끌리기 때문에 생존력도 좋지 못하지. 그걸 극복하고 최대한 뒤쪽에서 잘 숨은 채 적이 있을 만한 곳에 조준을 하는 플레이를 해야 한단다. 맵의 이해도가 높아야 하고 어느 자리에서 사격을 해야 할지 알아야 하는 높은 난이도를 가지고 있지. 그게 안 되면 주포도 잘 안 맞을 뿐더러 심한 어그로 때문에 영딜하고 죽는 일이 다반사일 거야.
대견하구만, 대견해.
모각은 좌우 합쳐 180도에 부각도 마이너스 10도 그대로라 콘웨이의 최종포를 탔다면 어느 느낌인지 알 거야. 다만 위장률이 거의 의미 없는 수준으로 심각하니까 수풀에 숨어도 그냥 들키기 때문에 주의하렴. 상황이 잘 맞고 운이 따른다면 높은 딜을 적립하며 네 자릿수 딜에서 느낄 수 있는 짜릿함이 이 전차를 포기할 수 없는 이유일 거야. 오늘은 이렇게 영국의 또라이 탱크들에 대해 알아봤는데 전반적으로 재미와 성능을 적절히 조합한 좋은 트리라고 생각해. 주포 맞추는 게 힘들어서 난이도는 중간 정도 되며 4005의 경우는 난이도가 매우 높은 편이지. 헬시탄의 찰짐을 느끼고 싶다면 이 트리를 꼭 가도록 하자.